안녕하십니까. 2020학년도 인천대학교 공연예술학과에 최종 합격한 최민철이라고 합니다. 인천대학교 발표가 굉장히 늦은 시간에 나요. 그래서 다 내려놓고 정시 준비를 하던 와중에 합격이 돼가지고 정말 제가 준비했던 기간들에 대해 보답을 받은 기분이고, 또 거기에 되게 뿌듯하고 성취감도 들고 되게 안도도 하고 그랬습니다. 대학에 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과 또 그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. 입시를 하면서 이제 부담감도 느끼실 거고 스트레스도 받으실 거예요. 저도 분명 그래왔고, 근데 그게 오히려 더 악영향이 될 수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 목표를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입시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선미쌤, 형미쌤, 상희쌤, 동욱쌤, 효진쌤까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사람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대학교를 갑니다. <laughs> 다들 다 선생님들 덕분이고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대학교에 가서도 절대 이걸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 이제 더 성장해서 앞으로 훌륭한 배우가 되도록, 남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분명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자기가 이제 힘들 때, 안 될 때, 그때 이제 포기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끝까지 앞으로 계속 쭉 하시면 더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선미쌤, 형미쌤, 상희쌤, 동욱쌤, 효진쌤 다, 그리고 저희 어머니, 아버님까지 다 감사합니다. 더 보답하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본스타 화이팅!